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피치입니다. 여러분 뭔가 익숙하지 않나요? 제가 그때 인모드 영상을 올렸을 때랑 똑같은 옷이랑 이제 똑같은 곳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효과의 차이를 딱 느껴보시라고 이렇게 한번 헤어랑 이렇게 옷까지 똑같이 입어봤는데요. 제가 그 영상을 오월 십오일에 올렸었는데 정말 이렇게 반응이 폭발적일지는 <laughs> 상상도 못했었어요. 그냥 저는 올리면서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하는 마음에 정말 간편하게 아무 생각 없이 만든 영상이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또 그 안에서 댓글 소통이 되게 활발하더라고요. <laughs> 다들 서로 서로 이렇게 정보 공유도 하시고 저도 이제 좋은 정보도 얻고 해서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, 또 그 댓글 중에서 가장 많았던 댓글은 역시 어, 속상하시겠어요. 진짜 아파 보여요. 심해요. 약간 <laughs> 그런 걱정해주시는 말들이 많았고, 그 다음으로 많았던 게 어, 이제 효과 나타나시나요? 이 주쯤 지나신 것 같은데 효과 어떠신가요? 이런 글들이 많았어요. 한 달 정도 돼서 영상을 찍었는데 하, 웬걸 그 외장하드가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.
No, God, please, no!
이제 거의 두 달 차 되는 이제서야 네, 효과 관련해서 후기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 주차 때는 효과를 잘 못 느꼈고 제가 시술을 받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까지도 약간 부어있는 상태였어요. 한 달쯤 되니까 그제서야 조금씩 효과가 보였던 케이스인 것 같아요. 물론 그때 또 프로필 사진을 찍는다고 해서 이 킬로그램 정도 감량한 것도 있긴 하지만 확실히 그냥 살을 빼는 거랑 시술을 받아서 이제 얼굴이 갸름해지는 게 살짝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효과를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. 받고 나서 좀 장점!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거를 막 엄청 크게는 못 느끼겠거든요. 근데 제가 정말 느꼈을 때 좋았던 점은 아침에 얼굴이 잘 안 붓더라고요. 아, 잠을 되게 푹 자가지고 아침에 걱정스럽게 이렇게 거울을 보면 생각보다 많이 안 부었다. 그렇다고 아예 안 붓는 건 아니고 붓긴 붓지만 원래 저의 붓기보다는 좀 많이 안 붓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부작용에 대해서도 이제 분분하게 얘기가 많았어요. 첫 번째로 제 멍을 보시고 화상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화상은 아니었고 정보를 좀 찾아봤더니 인모드는 멍이 파랗게 드는 게 아니라 빨갛게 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화상으로 좀 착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한 사, 오일차 될 때부터 약간 노랗게 변하는 걸 느꼈어요. 점점 내 살 색깔과 비슷해지는 그런 멍이 들더라고요. 약간 이렇게 샥 빠지는 느낌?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. 저는 멍이 완전하게 빠진 건 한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빠지는 동안에 되게 멍이 신기하게 빠지는 걸 경험을 했습니다. 댓글 중에서 살이 좀 흐물흐물해지는 것 같다라는 댓글이 있었어요. 근데 저도 딱 그 시술 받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 이걸 느꼈었거든요. 여기를 살짝 만져봤는데 약간 살이 가죽처럼 된 느낌이 <laughs> 들더라고요. 원래 여기 만지면 약간 탱탱한 느낌이 있었는데 살짝 흐물흐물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지방세포가 차오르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지 지금은 그렇게 예전처럼 이렇게 시술을 좀 짧은 텀으로 받으신다면 약간 살이 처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걸 하실 때 꼭 탄력 관리도 같이 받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탄력 크림이나 이런 걸로 관리를 좀 꾸준히 해줘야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부작용인데요. 살짝 볼패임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면으로 봤을 때는 잘 안 보이지만 한 사십오 도 측면으로 봤을 때 여기가 살짝 패이는 게 보여서 지방이 없던 자리가 더 패인 게 아닌가 싶기는 해요. 그래서 원래 볼패임이 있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쪽을 좀 피해서 시술을 해달라라고 말을 하던지 아니면 이중턱 위주나 정면 위주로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뭐 팔자주름이 생긴다 이런 부작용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 건 많이 못 느낀 게 저는 얼굴에는 정말 거의 안 받았고 여기 거의 턱 주위만 받았잖아요. 그래서 보시다시피 그 사진이나 영상을 보셔도 이쪽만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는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팔자주름이 생기진 않았는데 여기 팔자주름이 되게 심하게 패이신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좀 시술자의 능력도 있고 그 본인의 살성이나 본인의 그런 지방 분포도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그런 부분도 신경이 쓰이신다면 한번 염두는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주변에서는 살이 많이 빠졌다, 몸만 빠진 게 아니라 얼굴도 빠지니까 약간 사람들이 <laughs> 보기에는 더 많이 빠졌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원래 빠진 것보다 더 날씬하게 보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요렇게 제가 후기 관련해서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. 시술 받은 게 아깝지 않으려고 그 유지를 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어요. 인모드를 받음과 동시에 했던 관리들, 효과를 봤던 홈케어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마사지랑 괄사입니다. 약간 그 우리 몸에 쓰레기 부분이라고 하죠. 이 몸에 독소와 노폐물들이 많이 쌓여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런 부위들을 좀 풀어줄 수 있는 게 마사지랑 괄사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했던 마사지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진짜로 너무 간단해요. 여기 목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큰 이런 만져지는 근육이 있어요. 이 근육이 이렇게 이렇게 측면에 두 개가 있거든요. 이거를 뭐라고 <laughs> 부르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근육을 이렇게 꼬집듯이 눌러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꼬집, 꼬집, 꼬집. <laughs> 아파요, 여기가. 왜냐면 많이 뭉쳐있는 분들일수록 더 아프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저는 매일 아침에 이렇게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편이에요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여기 목도 풀릴 뿐만 아니라 여기 얼굴 라인까지도 약간 리프팅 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언젠가부터 여기가 저는 시원해서 이걸 풀었는데 이 얼굴에 약간 독소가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 아, 난 마사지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는 게 바로 괄사. 이거는 약간 크림 같은 게 필요한데 하는 부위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가 아까 여기 풀어줬잖아요. 이것처럼 여기가 림프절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귀 뒤부터 시작해서 쇄골 라인까지 내려오는 이 라인을 이걸로 살짝살짝 이렇게 풀어주면 엄청 시원해요. 시원할 뿐만 아니라 진짜 뭔가가 이렇게 쑥 내려가는 느낌? <laughs> 진짜 내가 이렇게 뭔가 몸에 독소가 많았나 싶을 정도로 이거를 해보면은 얼굴 혈색도 맑아지거든요. 목을 풀어주니까 목 라인도 좀 길어지면서 얼굴이 더 갸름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목 라인 위주로 제일 많이 풀어주고요. 뭐 여기 턱 라인도 해주긴 하는데 저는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는 내리는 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진짜 시원함과 동시에 딱 거울 봤을 때 어? 뭔가 맑아진 기분? <laughs> 딱 드는 걸 느껴지고, 또 하나 정말 중요한 부위가 머리 부분이거든요. 여기 옆에 측면 머리라고 해서 측두근이라고 부르는 부분인데 이 부위도 정말 경락샵 가면 제일 먼저 시작하는 부위가 여기거든요. 처음엔 되게 아, 왜 할까 했는데 하고 나면 되게 시원한 거예요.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 측두근이 이 저작근과 함께 마찬가지로 우리가 음식을 씹을 때 가장 많이 쓰는 근육이에요. 원탑이 여기 저작근, 투탑이 여기 측두근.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여기랑 여기가 커지는 거예요, 점점. 근데 우리가 또 저작근은 많이 아셔가지고 여기 턱보톡스를 많이 맞잖아요. 턱보톡스를 맞게 되면은 저작근은 일시적으로 작동을 못하게 되게 막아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작동을 안 하다 보니까 이 어쨌든 계속 씹긴 할 거 아니에요? 씹다 보면 여기 측두근이 비대해지면서 이 얼굴이 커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측두근을 이렇게 위로만 이렇게 쓸어 올려주셔도 너무너무 시원하고요. 솔직히 이거는 괄사를 안 해도 돼요. 괄사 말고 그 브러쉬 있잖아요. 그냥 집에 있는 브러쉬로 이렇게 원래 우리가 머리를 이 방향으로 빗는데 그거를 반대로 이렇게 빗어주시기만 해도, 쿠션 브러쉬 이런 걸로 빗어주시기만 해도 진짜 시원하면서 얼굴이 확 갸름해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제 주의가 너무 빠른 텀을 두고 시술하지 말자 예요. 그렇게 했을 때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를 저는 주변에서 많이 봤었고 그걸로 스트레스 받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근데 그게 진짜 너무 힘들잖아요. 내가 예뻐지려고 돈 내서 받은 건데 부작용 나고 이러면 너무 속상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좀 경과를 오래 보는 편이에요. 욕심 부리면 빨리 한 두세 번 더 해서 더 갸름, 빨리 갸름해질 수는 있는데 그렇게 갸름해지는 만큼 분명히 또 부작용 같은 게 빨리 찾아오거든요. 너무 얼굴살이 많이 빠진다든지 그렇게 될 수 있어서 약간 경과를 보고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.
여러분들도 꿀팁들 방법 모르셨다면 오늘 이 영상 통해서 다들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얼굴형 관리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앞으로는 이런 얼굴형 관리 관련된 영상도 좀 올릴 생각이에요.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있거나 아 이런 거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 주시면 제가 관련해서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댓글에 마구마구 어, 달아주세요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안녕!